한겨레통일문화재단이 갖는 가장 특이점이라고 하는 것은 일부 큰 donor가, 기증자가 돈을 줘서 만든 게 아니고 32,000명이라고 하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서 만든 재단이다. 그래서 깨어있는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새로운 형태의 시민 싱크탱크가 되는 게 결국에 한겨레통일문화재단이 해야 될 것 아닌가 생각이 돼요.
예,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원하는 게 지금 6월 달이 이건 호조건이다. 우선 6.25 70주년도 되고, 그러기 때문에 6.2 또 6.15 20주년도 되니까 그거에 맞춰서 의미 부여를 해갖고, 그러니까 아직은 저는 패권 경쟁이라고 하는 건 그건 적절하지 않은 표현이고, 그것은 미국의 보수 강경 세력들과 군산복합체들이 중국 위협을 부각시켜서 자기들의 군사비 지출과 국방력 강화를 정당화시키려고 한 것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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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로나 사태가 가져올 가장 위험스러운 걱정은 그거예요.
예,
코로나 사태, 경제적 공황 상태의 지속, 불안과 공황의 지속, 사회적인 혼란, 그다음 포퓰리즘의 대두, 민족주의 대두, xenophobic, 그 외국인 공포증의 대두, 거기에서 scapegoat를 아시아 사람. 그래서 우리가 정말 깨어있는 시민들이 나서서 그걸 피해 나가는 노력을 시민사회 수준에서도 하고 지도자 수준에서도 해야 되겠죠. 자, 인터뷰를 하지 뭐.
예, 예.
자, 세상 좋아졌네. 전화기 안 나가고 다 옛날 같으면 장비 갖고 와서.